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제니퍼룸 말하는 계란찜기 JR-E1155WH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맛있는 계란찜을 즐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갓성비 키친아트 2단 계란찜기가 단돈 11,900원에 촉촉하고 부드러운 계란찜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맛있는 계란찜의 행복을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럽고 촉촉한 계란찜을 간편하게 다매다매 꼬꼬 계란찜기로 4,000원의 행복한 아침을 시작하세요. 흰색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도 화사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곰돌이 올스텐 계란찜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구 다용도 계란찜기를 23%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위생적인 올스텐 소재의 간편한 사용법까지 지금 바로 구매하고 맛있는 계란찜 요리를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디온리 풀스테인리스 스팀 계란 전기찜기로 촉촉하고 맛있는 계란 요리를 간편하게 튼튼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에 39,800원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맛있는 계란.